그리스도인의 영적인 전투, 이러한 제목으로 같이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에베소 6장 10절, 주 안에서 강해지라. 정말로 너희가 주 안에서와 그 힘의 능력으로 강건하여지고. 그리스도인들은 운동으로 건강해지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믿음과 소망과 사랑 가운데 강건해져야 합니다. 모세가 여호수아를 불러 온 이스라엘 목전에서 그에게 이르되 너는 마음을 강하게 하고 담대히 하라. 너는 이 백성을 거느리고 여호와께서 그들의 열조에게 주리라고 맹세하신 땅에 들어가서 그들로 하여금 그 땅을 얻게 하라. 신명기 31장 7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너는 마음을 강하게 하고 담대히 하라고 말씀합니다. 마음을 강하게 하고 담대히 하라. 너는 이 백성으로 내가 그 조상에게 맹세하여 주리라 한 땅을 얻게 하리라. 여호수아서 1장 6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내가 너에게 명한 것이 아니냐. 마음을 강하게 하고 지극히 담대히 하라. 두려워 말며 놀라지 말라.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너와 함께 하느니라. 여호수아서 1장 9절. 여호수아는 주 안에서 강건해지는 것이 필요했습니다. 왜입니까? 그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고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에 들어가야 하기 때문입니다. 다윗은 네가 이제 세상 모든 사람이 가는 길로 가게 되었노니 너는 힘써 대장부가 되고 네 하나님 여호와의 명을 지켜 그 길로 행하여 그 법률과 계명과 율례와 증거를 모세의 율법에 기록된 대로 지키라. 그리하면 네가 무릇 어디를 가든지 무엇을 하든지 어디로 가든지 형통할지라. 열왕기상 2장 2절입니다. 바울은 주 안에서와 주님이 강한 능력 안에서 강건해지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마귀의 궤계를 능히 대적하기 위하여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아는 대로 바울이 이 서신을 쓸 때 감옥에 있었습니다. 아마도 바울이 로마 감옥에 있을 때 완전 무장한 전신갑주를 입은 로마 군인이 배치되어 죄수들을 지키고 있었을 것입니다. 바울은 여기서 하나님의 전신갑주에 대한 생각이 떠올랐습니다. 바울은 로마 군인을 영적인 전투에서 그리스도인을 비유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씨름은 혈과 육에 대한 것이 아니요 정사와 권세와 이 어둠의 세상 주관자들과 하늘에 있는 악의 영들에게 대함이라.
어떤 사람은 마귀의 존재를 믿지 않는다고 말합니다. 그들은 영적인 맹인들이며 영적으로 무지한 자들입니다. 그들은 땅에서 악한 행동들을 정신적, 화학적 불균형으로 말미암아 생기는 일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어둠의 힘들은 하나님을 아는 데서 사람들을 벗어나게 만들며 진리를 알지 못하게 만듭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취하라. 이는 악한 날에 너희가 능히 대적하고 모든 일을 행한 후에 서기 위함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세상에는 악한 힘과 선한 힘이 있습니다. 악한 힘들은 하나님의 일을 방해하며 하나님의 나라에 손상을 입힙니다. 선한 힘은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고 확장시킵니다. 성경에서 우리에게 주어지는 하나님의 진리가 없이는 상식과 경험과 타락한 인간의 관념과 이론으로 삶이 끝나게 되는 것입니다. 첫째, 하나님 진리의 띠입니다. 예수님이 바로 진리입니다. 두 번째, 의의 흉배입니다. 흉배는 구약에서 대제사장들이 가슴에 판단의 흉배를 붙였습니다. 대제사장의 판결은 자신의 유익을 위해서 자신의 안락과 쾌락을 위한 판결이 아닙니다. 그는 하나님의 백성들의 영적인 유익을 위해서 판결해야 합니다. 그 흉배는 가슴을 덮습니다. 무릇 지킬 만한 것보다 네 마음을 지키라. 생명의 근원이 이에서 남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의의 흉배는 무엇입니까? 어떻게 입을 수 있습니까? 예수님은 우리의 의의 주님이십니다. 그날에 유다는 구원을 얻겠고 이스라엘은 평안히 거할 것이며 그 이름은 여호와 우리의 의라 일컬음을 받으리라. 예레미야 23장 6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너희는 하나님께로부터 나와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고 예수님 하나님께로부터 나와서 우리에게 지혜와 의로움과 거룩함과 구속함이 되셨으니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율법을 준수함으로 하나님 앞에 의롭다함을 얻을 육체가 한 사람도 없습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의의 옷을 입어야 합니다. 그로 말미암아 우리가 은혜와 사도의 직분을 받아 그 이름을 위하여 모든 이방인 중에서 믿어 순종케 하나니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제는 율법 외에 하나님의 한 의가 나타났으니 율법과 선지자들에게 증거를 받은 것이라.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모든 믿는 자에게 미치는 하나님의 의니 차별이 없느니라. 오직 주 예수 그리스도로 옷 입고 정욕을 위하여 육신의 일을 도모하지 말라. 세 번째, 평안의 신발입니다. 바울은 우리에게 평안의 신발이 필요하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들에게 주님이 오실 때를 준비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는 우리가 가진 그리스도 안에 있는 믿음과 소망을 다른 사람과 나눌 준비를 항상 해야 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텔레비전을 통하여 인터넷을 통하여 오는 것이 아닙니다. 로마서 5장 1절에 그러므로 우리가 믿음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았으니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화평함을 누리자. 네 번째, 믿음의 방패입니다. 믿음의 방패는 불타는 화살 공격을 막을 수 있습니다. 불화살은 어떤 것입니까? 마귀는 비난과 정죄와 모욕과 낙담케 하는 것과 실망케 하는 일과 모욕을 퍼부어 공격하는 것입니다. 마귀의 공격에는 우리의 정신을 잃을 때가 있습니다. 특히 마귀는 우리가 낙심하고 실망하여 그리스도를 위하여 아무 일도 하지 않을 때 기뻐합니다. 마귀는 주로 두 가지로 일합니다. 한 가지는 구원받기 위하여 그리스도께 나오는 것을 방해하고 막습니다. 다른 하나는 그리스도를 따르는 자로 하여금 아무 일도 하지 않게 만드는 것입니다. 예수 안에 있는 믿음은 마귀의 공격을 막아주는 것입니다. 다섯 번째, 구원의 투구입니다. 투구는 우리의 머리와 마음을 지켜줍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구원이십니다. 예수님을 통하여 우리는 죄 용서함을 받았고 하나님 나라의 유업을 이을 자가 되었습니다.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그의 은혜의 풍성함을 따라 그의 피로 말미암아 구속 곧 죄 사함을 받았습니다. 너희 마음을 밝히사 그의 부르심의 소망이 무엇이며 성도 안에서 그 기업의 영광의 풍성이 무엇이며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약속에 기초해서 이런 확신을 가질 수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약속과 구원의 은혜에 대한 확신 속에 우리의 마음을 지킬 수 있습니다. 여섯 번째로 성령의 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살았고 운동력이 있어 좌우에 날선 어떤 검보다도 예리하여 혼과 영과 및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하며 또 마음의 생각과 뜻을 감찰하느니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강력합니다. 영적 싸움을 싸울 때 심리학을 의지하지 말아야 됩니다. 거기에는 거지에게는 1달러의 도움이 되지 못합니다. 성경 말씀 한 절이 사람에게 도움이 되는 것입니다. 기도입니다. 마지막으로 갖춰야 할 그리스도인의 무장은 기도인 것입니다. 바울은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기도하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기도는 우리 자신을 위한 기도가 아닙니다. 특히 마귀의 공격을 받고 있는 사람들을 위하여 기도하여야 하고 우리가 알고 있는 모든 신자들을 위하여 기도해야 하는 것입니다. 기도한 한 사람은 많은 것을 성취할 것입니다. 인생은 전쟁입니다. 당신은 전쟁 중에 있습니까? 성경 공부를 통해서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으시겠습니까? 회개를 통하여 예수 그리스도를 옷을 입으시겠습니까? 그분의 강력한 힘과 그리스도 안에서 강건하여 지시기를 바랍니다. 아멘.